들어왔나요?
아직?
안녕!
우!
인사 기기.
우리 필터 하나 해보자.
아까 한
필터 어떻게 해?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필터 어떻게 쓰는? 아, 이거다, 이거.
이거다.
괜찮아?
필터 재밌는 거 하자.
괜찮아.
재밌는 거.
와!
이거 뭐야?
라이브 중이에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어떤 건데? 안 나와. 이 5명 때문에 한 명이 나오면.
인식이 안 돼.
그거 있잖아, 챌린지. 얼굴 가리고 하나 둘 셋 했을 때 웃긴 표정 나오고.
아, 누구한테?
머리 물
아, 5명이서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원래 한 명이라.
아, 이렇게, 오, 이렇게.
<laughs> 아, 이게 이렇게
<laughs>
가로, 우리가 가로라 안 돼.
아니, 이거.
아, 가로 하면 하니까.
그거.
앞에 와봐.
올게.
야, 너 그 짱구에 나오는 그 <laughs> 뭔지 알지?
너 혹시 고구마 먹을래?
야, 매튜 그게. <laughs> 유진이면 안 돼.
어? 유진 돼. 이조.
이제 이게 돌려봐. <laughs> 아니, 우리 그거라서 그래.
더 귀여운 거.
아, 웃겨.
우리 가로.
아, 뭐야.
어! 나를 던지고 있어.
뭐야, 뭐야.
응?
뭐야.
<laughs> 저 누구셔?
이게 뭐야? <laughs> 우리 다 갸우뚱 하고 있어.
아, 뭐야. 누구예요?
선지혁 튀어?
아!
아, 이거 이렇게 해야 돼, 포즈.
다 있어, 다 있어. 우리 다 있어.
포즈 이렇게 해야 돼. 우리 약간 옛날 감성 한번 해볼까?
와.
하나, 둘, 셋.
너 왜 안 돼? 너 좀 이게 가로 해야 돼.
뭐야. 오!
아무튼 원상복구해서
네. 아, 재밌네요. 아, 재밌게 땄네요.
예. 우리가 지금 컴백이 밖에 남지 않았어.
이틀.
이틀 남았어요?
맞아.
시간이.
이원 be the one.
큰일 났네.
진짜? 안 돼요. 우리 뭐냐, 거시기 저 어제 뭐 나왔지? 뮤비 티저.
예.
맞아. 두 번째 뮤비 티저가 나왔는데 제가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니까 너무 예뻐. 우리도
아니, 너무, 너무 평상에서 수박 먹는 아저씨들처럼 앉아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러니까 여름이니까 또 시원한 거 먹고 싶어.
시원한 거.
요아정?
수박.
빙수야, 빙수야.
댓글을 읽어볼게요.
좋아요, 좋아요.
좀 크게 해줘.
가장 좋아하는 곡 뭔지 한 명씩 말해보기.
가장 좋아.
우리 곡 리스트 나왔어?
앨리스 나왔어요.
Setlist 나왔어.
Setlist 다 나오긴 했어.
아, Tracklist.
근데 다 달라요.
그죠? 하람에도 나왔으니까.
여러분 Insomnia 한테 관심이 없나 봐.
그러니까 나 Insomnia 제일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내가 그것도 내 최애곡인데.
진짜?
Insomnia 좋아.
야, 나도 Insomnia 좋아해요.
Insomnia 좋아요.
제가 한번 말씀드렸거든요. 버블, 아니 그 <laughs> 풀챗으로 <laughs> 풀챗으로 제가 그 Insomnia 곡 완전 좋다고.
네. 임선.
근데 그 파트도 좋아. 근데 그 처음부터 뭔가 그 분위기로 해가지고 더 파트 거기 좋더라. 오늘도
오늘도 역시 너를
마,
빠빠빠빠빠
새 뛰어다닌 내 맘속에.
아, 그거
나나나.
왜요?
스포일러 나오는 거.
하람에 나온 건데.
옆에 바로 있네 매튜도.
아, 그러네.
네.
나나나나나. 아, 그 유진이죠.
뭐예요? 저 아니에요.
아니구나.
아야, 그거 규빈이다. 규빈이야, 규빈이야.
저 아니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깜짝 놀랐네. 나 거의 안 나온 줄 알았어.
나도.
아니야, 다 나왔어. 저거 몇 번 들어봤어. 그리고 이번에 바다 리메이크 한 것도 여러분들이 청량하다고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제가 또 청량 베이스 one I, 청량 베이스
아, 바다 좋죠.
베스트.
one I 하겠습니다.
저는 베이스.
아,
맞아요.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셨어요?
오.
뭐가 제일 궁금하세요? 궁금한 거 다 물어봐요, 여러분.
궁금한 거? 아, 어제 팬이 그거 보면 그거 물어봤어. 왜 실내에서 비 맞는다?
그 저희 이유를 모르긴 하는데.
아.
아, 진짜?
네.
실내에서 비 맞는 거야?
어.
얘기는 못하지. 그것도 스포니까.
네, 한빈이 형 댓글이 좀 가지. 아,
어? 아, 진짜 고마워.
아, 그럼 한빈이 조금 이렇게 붙어줍시다.
아.
이렇게?
이 정도? 어때요?
아니, 그때 원래 야외 뭐 있다 했는데 그때 비 와서 실내 세트로 다 옮겼다 했어요.
아, 진짜?
네.
나 그런 줄 알았어. 우리 영화 속에 박한테 영향이 받아가지고 그런 의미로서 실내에서 비 맞는.
아, 뭔가 이제 영화 속에 갇혀있는 느낌으로서 실내에서 비 맞는 게 컨셉인 줄 알았다고요?
어, 어, 이상한 거. 일부러 이상한 거 한다.
근데 아마도 여러분들 뮤비 전체를 이제 보게 되면 그 스토리를 제로즈분들이 해석을 잘 해주실 것 같아요.
아, 진짜?
네.
이미 추측하고 계시는 분들 되게 많던데.
오, 그러니까 우리 이번에 그 트레일러, 아, 그거 트레일러 정식 명칭이 뭐죠? 우리 그 막 건욱이, 네, 스포일러 필름.
그거 스포일러 필름?
건욱이 막 도망가고
오,
맞아요. 저 쫓기고.
아.
그랬던 거.
나 그,
그거 보시고도 해석 엄청 많았어요.
맞아. 그거랑 우리의 타이틀 관련 뭐가 있어?
거기 그냥 배드 필름이잖아요. 배드 필름.
양면성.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우리가 사랑에 괴로워하는 느낌을 이제 주는 거죠.
그래서
그때 얼굴이 다 잘 나와가지고.
어,
맞아, 형식적으로.
하오야, 강아지 포즈 해줘.
갑자기?
난 해석이고 뭐고 너희 얼굴만 보느라 정신이 없는데.
<gasps> 맞아요, 여러분. 어젠가 오늘 또 그거 나왔어요. 그 저희 그 솔로 그 얼굴 콘서트.
투어 그거.
아.
콘서트 얼굴 나왔어요.
맞아, 맞아.
어떻게 알았어? <laughs> 솔로 얼굴.
콘서트 얼굴.
전 다 알아요. 매튜 안경 잘 어울려.
유진이 평소에 벨벳 좋아해서 벨벳 입었어요?
고마워.
평소에 벨벳을 즐겨 입잖아요.
맞아.
나랑 쇼핑할 때도 계속 벨벳 없나? 이렇게 말하면서 계속 다녔어.
근데 기티 나긴 해. 고급져 보여.
응.
벨벳.
잘 어울려요, 그리고.
맞아.
진짜 잘 어울려.
이거 엄청 오래 입었다요? 이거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입었어요.
진짜?
너
요.
그거 얼마 안 됐다.
지금도 3학년 아니야?
<laughs>
응.
얼마 안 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중학교 2학년 나한테 10년이 됐어.
여기
나 2학년 2013년.
그때 중학교 2학년, 나 6학년이었는데. <laughs> 그렇지.
아무튼 이제 컴백을 또 앞두고 있으니까. 근데 아, 이건 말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게 또 뭔가 막 말을 엄청 많이 하고 싶은도
아, 뭔데요?
미리 나한테 말해봐.
이 스포가 되니까.
뭔데? 알아, 알아, 알아.
아,
알고 있어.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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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몰라, 몰라.
한빈 형이 얘기했어.
진짜?
아니야, 얘기한 게 아니라 내가
한빈 형이 전작이 있다고 해서.
아, 있었어. 우리 스포 그 엠카 그 찍는 거 이번 주에 나오는 거 나왔어.
응.
나왔어.
그거 나와서 내가 이거
아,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할 뻔했다.
아니야, 근데 그게
그치, 그건 몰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아는 거 아니야, 이제?
<laughs>
무대 스포 했는데? 무대 스포 했잖아. 무대 스포 했어.
아, 유진이 멘트?
우리 릴레이로 여기 응.
아,
엠카의 릴레이 스포 했었어.
그런가? 그래갖고 아니 그 시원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제스처 짰다고 말씀드렸어요.
어떤 제스처?
터팅 제스처 짰다고 말씀드렸어요.
아, 그거 저
맞아, 맞아.
어!
나 못해. 나 완벽하게 못해. <laughs> 이렇게 하고 나가는 거.
아, 그거 멋있어요. 멋있어요.
진짜.
킬더룸이요?
어.
아, 말한 거 아니에요?
아, 말했어요?
멘트 했어.
네, 그 우리
우리
엠카.
전날, 아니, 전주에 그 공개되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 필더 로미오 무대도 한다고 나왔어?
Next Week.
아니 막 무대 스포하는 거에 그 유진이 멘트에 있었어.
요즘 멘트 있었어.
그 맞아요.
맞아.
아,
로미오? 로미엣? 이랬나?
맞아, 맞아, 맞아. 했어.
그래? 모르겠다. <laughs> 모르겠다.
아이, 그거는 근데 금방 그거 뭐지? 산옥 신청도 뜰 거잖아. 괜찮아, 괜찮아.
응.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아직 안 땄어요?
맞네, 맞네. 그 저런 그러니까 뜰 거잖아.
아, 아직 뜰 거잖아.
뜰 거, 뜰 거.
왜 이렇게 예민하신 거예요?
예정.
그러니까 이런 데서만 있는데.
Maybe. 아무튼 근데 이번에 그 뭐지? 나 뭐 말하려 했지? 아, 그 감독님들께서 되게 우리의 그 춤이 한껏 더 성장했다.
맞아, 맞아. 많이 늘었다 했어.
네.
아, 우리 춤출 때.
감독님.
춤출 때.
응? 아니.
아, 그래?
뮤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애들 너무 멋있다고 그러셔가지고. 제로즈 분들은 또 지금 뭔가 궁금한 게 있으신가요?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뭔가 저희가 스포일러보다는 지금까지 나온 것들에 대한 에피소드를 조금 더 말씀을 잘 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뭔가 그런 걸 더 오히려 편하게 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맨날 스포해가지고 좀 겁나요, 지금.
질문하시면.
그러니까 우리 지금 스파에 있다가 저녁 못 먹어.
올라가야 돼. 와! 아, 너무 웃겨. 제로즈분들 밥은 먹었네. <laughs> 예진이. 그때 맞아요. 그 우리 스포일러 필름 촬영할 때 유진이가 개구리를 그 촬영장에서 잡았어요.
아, 맞아요. 아니, 이렇게 우리 에스컬레이터 막 가는데 중간에 개구리가 있는 거예요.
아, 그날 비 왔어. 맞아, 그날 비 왔어.
그래서 개구리랑 좀 친해졌어요.
헐.
얼마 크기야?
개구리랑 어,
완전 조금. 근데 그 개구리 이렇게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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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왔는데도 유진이가 형 이거 봐봐 이렇게 겁을 안 먹었어.
Oh my.
근데 내가
어릴 때 개구리 많이 잡았어.
진짜?
나도 많이 잡았는데.
나 먹기만 해. 친해질 수가 없어.
어? 아, <laughs>
아, 형. 아,
아, 저 그 뭐지? 우리 트레일러 찍었을 때 나 그 거미가 있었잖아.
맞아요.
그거를 CGI로 한다고 했는데 갑자기 찐 거미가 나오는 거야.
진짜?
진짜?
어. 근데 내가 무섭다고 생각하게 나왔어요. 안 무서워요, 여러분. 저 스트롱 겁 없는 남자.
오,
아, 겁이 없는 남자.
어? <laughs>
엥? 매주 그때 으 이랬잖아.
아니, 무슨 소리예요?
매튜 그때 울면서 촬영했잖아.
감독님 좀 못하겠어요.
니네가 먼저 숙소 가고 쉬고 나 혼자 어?
맞아, 근데 그때 매튜 맨 마지막이었어. 어, 그때 맨 마지막이었어.
진짜? 고생했어.
첫날 맨 마지막이었어, 그때.
맞아, 맞아, 맞아.
내가 두 번째여서 금방 집에 갔지.
맞아, 맞아. 거미가 진짜 귀여웠어요. 예.
귀여웠어요?
유진이처럼.
거미 키울 수 있어?
키울 수 있어요. 안 무서워요.
난 거미가 제일 무서워.
맞아.
여기 떨고 있는데?
그리고
아, 한빈이 형 거미 무서워한다 했어.
진짜로?
진짜 딱 두 개 무서워. 거미랑 벌 빼고 다 만져요.
벌?
인정. 버렸네.
전 비둘기랑 나방이요.
아, 뱀 안 무서워? 뱀?
뱀?
뱀도 별로.
뱀도 막.
진짜?
그 보면 도망갈 수도 있긴 한데 그렇게 엄청 무섭지 않아.
하오 형은요?
맞아.
뭐 무서워요?
나 다 무서운데.
다요?
<laughs> 개구리가 좀 무서워.
<laughs> 너무 너무 먹음직스러워서.
뮤비 티즈.
아!
아!
어머나.
뭐 말한다고?
제로즈.
안 나왔어.
어, 티저에 제로 안 나왔어요.
무슨 소리야?
없어.
뭐 말이야?
안 나왔어.
티저에 나왔어요?
내가 볼게 지금.
무슨 소리야?
뭐야? 한 번 더 보자.
리액션 같은 거 해도 좋을 것 같은데.
아, 리액션 한 뭐 있어?
안 나왔어. 내가 봤을 때 안 나왔어.
뭐가 나와요?
그거 뻥.
우리 지금 티저 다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 디테일하게 안 봤나?
어.
유진 추워.
진짜 안 춥게
뭐 찾고 있어, 근데?
염색하셨어요.
자색 궁금하다.
안 나오는데?
안 나왔는데?
우리 뭐 보고 있어, 근데? 뭐 찾고 있어?
어?
어?
그러니까 저 이제 이거 뮤비 다 빨리 보고 싶다.
진짜? 챌린지.
그러니까.
뮤비 너무 궁금해요. 이제 뮤비가 공개가 되고 이제 그 부연 설명 크레딧 같은 게 나오잖아요.
아,
그럼 여러분들이 또 그런 거 잘 보시니까 아, 이 뮤비가 왜 예뻤는지 알겠다 이러실 거예요.
음. 음.
아,
의미가 있었지. 맛이?
아.
이 단어가 있어? 여기 타이핑하는 단어가 있어? 나 그래서
있지 않을까? 뭔가 다 오리 달려.
왜 이렇게. 여기, 아니.
아니야. 없어.
아무튼 여러분은 그러면 어떤 노래가 제일 궁금하세요? 뭔가 완곡을 들었을 때 당연히 타이틀도 궁금하시겠지만 뭔가 타이틀과 함께 같은 어떤 곡이 궁금하실지 그게 좀 궁금해요.
음. 오, 근데 그거 뭐지? 하라메랑
음.
여러분들 생각이랑 제일 다르게 나온 노래가 있잖아.
뭐요?
뭐지? 아,
음?
뭔가 내가 봤을 때 킬더 로미오도 그렇고 인썸니아도 그래.
무섭네?
그지?
그지, 그지. 예, 그지. 근데 완곡을 안 상태에서 들으면은 사실 그건데
음.
맞아.
어떻게 또 생각을 하고 계실지는 모르겠다.
맞아, 맞아. 전체 분위기랑 조금 달라.
아.
어떻게 해석을 하고 계실지.
다른 약간 선택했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 일부러 보시겠다 뭔가.
맞아, 맞아.
일부러 딱 몸을 들었어.
유라유라 한국어 버전이 너무 기대되는데.
어,
맞아, 맞아요.
유라유라 엄청 좋아요, 여러분.
맞아.
가사도 예뻐.
유라유라 근데 팬분들이 진짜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가사 거의 그대로 번역해서 나오니까 너무 예뻐.
걱정했던 게 약간 피, 살랑살랑 베이비 베이비 이래가지고 좀 걱정했었거든요.
살랑살랑.
그래갖고 아 이거 유라유라 살려야 되는데 했는데 유라유라 딱 살아가지고
어, 그러니까. 음. 살랑살랑.
제 친구도 In Bloom하고 유라유라가 최애곡이라고 했어요.
오.
Eternity도 되게,
오리야! 아 Eternity 엄청 좋아하죠.
Eternity도 반응 되게 좋던데?
아, Eternity. 저 우리 들었을 때 좋았어요. 반응이 좋았어요. 그리고 녹음도 했을 때 너무 재밌었어요.
맞아.
그래서 우리 뭐 예를 들면 콘서트 아니면 나중에 그런 걸 들을 때 엄청 부르고 싶어요. 그거 하고 Back to Zero Base 있고 Our Season 이제 많은 곡도 있으니
응.
응?
무슨 소리야 이게?
아, 그런 곡,
그냥 콘서트에서 하면은 좋을 만한 곡들이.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런 그 새 노래 같은 비슷한 분위기.
우리 팬들한테. 맞아.
유남생.
남생.
You know what I'm saying?
아?
유진 오빠 12년생이랑 친구 가능하세요?
와우.
당연하지.
와, 진짜 얘기다.
유진이랑 5살 차이면 몇 살이야? 13살? 6학년?
12년.
12살이잖아. 아닌가? 13살이야.
중1일걸요, 중1?
13살이면 그 초등학교 6학년.
요한이네요. 이렇게.
12, 1, 2년생, 13살. 그러네.
6학년 때 불량식품 엄청 좋아했는데.
예.
저도요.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저 초등학교 때
음.
약간 미니스티.
그 불량식품 파는 문구점이 학교 앞에 있었거든요.
아, 맞아.
근데 학교 앞에가 200m까지 그 그린 존인가?
응.
그래서 불량식품 팔면 안 돼요.
아,
식품위생법에 걸려서.
어.
근데 그래서 경찰차 와가지고 그거 철거했어.
아, 우리도 그랬어.
문구점.
중국 노래.
그게 뭔가 후에 생겼나? 나 초등학교 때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
저 풀빵 좋아했어요.
풀빵?
음.
그 뭔가 차에서 파는 거?
그건 술빵. 그건 술떡.
어?
술떡? 그거 뭐 무슨 빵이라고
막
아닌가?
하는데?
국화빵 같은 게 있는데 근데 좀 작은데 안에 팥 들어있고 이렇게 빵 풀빵.
어! 국화빵. 술빵? 아, 풀빵?
어.
풀빵.
아니, 풀빵이 되게 인상 깊었나 봐요. 저번에 계속 뭐 초등학교 다닐 때 뭐 컵떡볶이 이런 얘기하는데 갑자기 계속 저는 풀빵이요.
그때 진짜 많이 먹었어.
<laughs>
<laughs> 귀엽다.
그래가지고 유라유라 일본어에서 한국어로 부르니까 어색하지 않았나요?
아무래도 발음?
발음, 왜냐면 한국어는, 나 한국어 받침이 제일 어려워.
어색했어요. 저는 근데 한국어가 굉장히 노래하기 어려운 발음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맞아.
맞아요.
너무 높아, 거기. 나 부를 때마다 겁나.
심장이 철렁해요? 미안해요. 너무 <laughs> 어려운 말을 썼나?
근데 또 뭔가 의미가, 아, 뭐라고 해야 되지? 그게 뭔가 다 조금씩 조금씩 달라서 완전 직역 느낌보다는 직역인데 뭔가 조금 더 새로운 느낌으로 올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
아,
있어, 있어.
해석이 조금 달라서 그래서 아마 좀 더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 응.
나도 개인적으로 딱 보고 오! 이거 수정 이게 다 된 거고 완전 좋아해가지고.
맞아.
그죠. 되게 번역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희도 갬동스 받았습니다.
네. 우리 그리고 이번에 또 그걸 또 새롭게 해주셨잖아요. 우리 트랙 비디오? 그 바다.
아, 맞아요. LA 가서 LA랑 마카오에서 놀면서 찍었죠.
놀면서 찍는 거 재밌었어. 예쁘게 나왔어.
맞아요.
수영장에서 수영하고 진짜 저희 노는 모습을 찐으로 담은 거라 그래서 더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아이스크림이가 제일 좋았어요.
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먹을 때요?
응.
테리야, 왜 우리를 찍어?
아예 아예. <laughs> 테레 한번 출연하세요.
오리야.
테레 지금 컴백 준비 엄청 열심히 하고 혼자 나와서 연습하고 있어요.
멋있다.
그니까 나 아까 갑자기 분홍 머리 봤는데.
붕어 머리?
분홍 머리, 분홍빛 봤어.
이것도
뭐야, 혼자 연습하고 있네 이랬어.
아, 그거는
안 나왔죠?
표지만 나왔어.
외관만 나왔어. 외관만.
표지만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괜찮아.
짜잔.
우린 다 봤지롱.
저거 나왔는데? 저거 한번 보여줘.
그러니까 외관은 나왔잖아.
아, 나왔어. 실물 나 이집 때 전날에 니키랑 언박싱 했는데?
홈쇼핑 시작하는 거야?
전화 왔어, 전화 왔어.
얘들아, 저는 안 혼나고 싶어서
여러분 뭐 하고 싶어?
야, 빨리, 빨리, 빨리.
여기까지 갈게요.
뭐가 궁금해?
지금 빨리 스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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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가 궁금해? 뭐가 궁금해?
빨리 저녁 먹어야 돼. 아니면 이따가 못 먹어.
어? <laughs> 근데 이번에 우리가 컨셉이 두 개였잖아요. 너무 완전 다른데 개인적으로 둘 중에 좀 더 선호하는 게 있어요? 멤버들마다 또 다 다르잖아.
맞아, 맞아. 나 그거 우리 실외에서 찍은 사진들이.
자연.
응, 자연에서 찍은 사진.
그게 good 버전? 아, 배드, 그게 배드 버전인가?
맞아. 잘 몰라, 어차피.
좋거나 나쁘거나. 오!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행복하세요.
햄스터야? 아니면 소야?
소.
소 아니야.
곰.
쥐 아니야?
행복하세요?
곰.
곰인가?
어!
뭐야?
이거 뭔가 MG <laughs> 증명사진 같은데?
MG. 아무튼 기대 많이 해주세요.
맞아요, 여러분. 저희가 또 이틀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쥐깍 쥐깍.
아, 나 이게 좋아.
세로로 돌릴까?
그럴까? 잠깐 돌려볼까 그러면? 매주 일로 와봐요.
응.
돌려볼까?
아, 뭐야, 뭐야, 뭐야.
재밌어.
하와이 뭐야?
<laughs> 나 내 이가 너무.
너무 행복하네.
어?
그래서
이거 받을 수 있어?
아, 이거 가리면은 넘어가네.
이거 그 Annoying Orange잖아.
아, 이거 받아야 돼.
오!
뭐?
엥? 나 얼굴 인식이 왜 이렇게 돼? <laughs> 나 얼굴 인식이 왜 이렇게 돼?
코가 잘생겼나 봐.
나 눈이 어딨네.
형, 코가 눈처럼 생겼네.
콧구멍이 <laughs> 눈으로 됐나? 나 왜 스티커 이렇게 되냐?
받아와.
아, 그러네?
나도.
아, 이게 두 명밖에 안 되나 봐.
이게
이렇게.
어.
그러네, 이게 두 명밖에 안 되네.
뭐?
쥐깍 쥐깍.
아, 햄스터인 줄 알고 한빈이 형이 맞아?
햄스터 맞아.
생쥐 아니야?
나 햄스터 아니에요.
아니 말고 저게 햄스터인 줄 알았어.
아, 쥐구나.
쥐가.
아.
이게 왜 갑자기?
저 풀 약간 키에 들어가긴.
오.
어? 이게
이게 MG다, MG다.
MG야?
이거 사진 좀 캡처.
뭔가 어항 안에 있는 금붕어 볼 때 금붕어가 보는 시점 아닐까요?
우리 어항원 그 사진 저 나온다.
그러니까 가보세요.
어항?
뭐야?
Good So Bad네요.
어.
와.
<laughs>
네. <laughs> 난 네가 왜 해줬지? <laughs>
이거는 다른 안마 아니에요?
미안해.
근데 왜 이게 가로나?
나도 하트. 누구세요?
나.
나도 하트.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니?
변우석 배우님.
이렇게 가로 보니까
우리 업고 튀어가 한때 엄청.
아, Run Run 저희도 불렀잖아요.
Run Run 부르는 분이잖아.
어?
어!
와! 아!
이거 서명이 된다. 나 안 됐어.
뭐 하고 있어? 아!
유진이도 빨리. 야, 넌 잘생겨서 인식이 안 되나 봐.
아니, 안 돼. 너 지금 특별하게.
오잉?
오, 따보?
특별.
킬리안 음바페!
안 된다고.
와, 이렇게도 나와, 마스크처럼.
레알 마드리드 이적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또 이제 준비를 해야 될 게 있는데, 아,
귀여워.
와, 이거 다 달아.
4명밖에 안 되나 봐.
이게 내 최애야.
<laughs> 아, 뭐야?
왜 안 나왔어? 뭐야?
아, 매트 너무 웃기다. 유진 많이 화나는데?
아, 인식 안 된 게 너무 웃긴다.
테리야, 왜 웃어?
우리 끝낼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떤 필터로 마무리할까?
저 누구신 건데?
이거요?
이거 뭐야? 애니메이션?
아니 근데 이게
다 해봤는데.
우리 저거 그 금붕어로 할까?
이거요? 뭐요?
칠하게. 아. 자, 그러면 여러분 저희가 이틀 남았는데 저희의 시네마 파라다이스 그 타이틀곡 Good So Bad까지 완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많이 기대 부탁드립니다.
맞습니다.
Yes.
8월 26일 오후 6시 한국 시간 기준 오후 6시.
Live streaming도 할 거예요, 여러분. 지켜봐요.
그죠?
그럼요, 우리 쇼케이스 하잖아요.
쇼케이스 하잖아요.
그렇네.
쇼케이스도 멋있게.
제면 4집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바이바이.
안녕. 위에 거 눌러야 돼요.